자, 이제 마지막으로 급등 예상주 남아있는데요. 자, 이런 시장에 사실 급등 예상주 찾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그래서 일단 오늘 컨셉은 무조건 차트만 보자, 거래량만 보자라는 급등주보다는요, 조금은 가지고 가도 되는 기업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.
음.
제가 가지고 온 기업은 오공입니다. 이제 오공은 이제 마스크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오공의 차트를 보게 되면 구월 초에 굉장히 한번 큰 상승세를 좀 냈었는데 이때 이슈가 있었습니다.
네. 네.
이 메르스 이슈가 한번 있고 나서 어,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그 다음 이제 확진자가 없다라는 뉴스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.
음. 네.
지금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제 벌써부터 이제 실시간 검색어에 미세먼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.
음.
그럴수록 이제 이 오공에 대한 주가는 재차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지금 주가가 사천 원 미만, 삼천 원 정도의 이제 주가를 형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도 굉장히 나름대로 견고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좀 가지고 갈 수 있는 단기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지금 가격대에 사셔서 뭐 삼천삼백 원 이하까지도 저는 괜찮습니다만은 삼천 원 이탈, 전저점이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현금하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지만, 그렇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분할 매수를 해서 목표가는 충분히 사천 원까지도 잡아볼 만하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단순히 뭐 거래량과 차트만 보고 급등 예상주를 고른 게 아닙니다. 최근 같은 이러한 시장 속에서 어, 재료가 충분히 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 급등 예상주 골라주셨어요. 오공입니다. 목표가 어, 지금 거의 얼마로 말씀해 주셨죠? 삼천...
아, 목표가는 일단은, 어, 삼천칠백오십 원을 제가 좀 제시를 해드렸는데요.
네. 네.
삼천칠백오십 원보다는 사천 원까지 한번 보시는 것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한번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보다는 사천 원까지. 네. 네. 네, 사천 원까지 목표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